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여러분, 저가항공에도 비즈니스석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번에 티웨이 항공의 비즈니스석을 이용했었는데요. 유럽행 일정이었는데 저가항공이 유럽 운행을 하는 것도 좀 신기했는데 여기에 비즈니스석이 있다고 해서 더 놀라웠어요. 저는 작년 24년 9월 말에 파리로 가는 일정이 있었는데요. 당일에 작은 문제로 비행기를 놓쳤지 뭐예요. 그래서 다음 날 비행기를 바로 알아보고 일정을 맞췄었는데요. 돌아오는 비행기는 일반 항공사의 티켓이 없어 알아보다가 저가 항공인 티웨이 항공의 운행을 알게 됐어요. 먼저 사전 설명을 드리자면 비행기를 당일에 놓치는 바람에 출국과 입국을 편도로 급하게 예약을 하게 되었고, 돌아오는 비행기로는 티웨이 항공의 파리인천행 비즈니스석 티켓을 281만 8천 원으로 구매를 했었어요. 지금 검색해보니 평소에는 티웨이 항공의 파리인천행 편도 비즈니스석 티켓이 80만 원에서 100만 원 초반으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제가 다녀온 이 시기가 10월 초 중 연휴 기간이다 보니 지금도 이 시기에 티켓을 검색해봐도 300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저는 사실 평소보다 3배 이상 비싼 금액을 주고 이용했던 거라 저가항공의 비즈니스석 서비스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았지만 다른 분들의 티웨이 항공 비즈니스석 리뷰를 보니 가격 대비 좋은 평가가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저가항공의 비즈니스석을 처음 이용해본 사람으로서 혹시나 저처럼 저가항공의 비즈니스석을 이용해보지 않았던 분들이시라면 오늘은 티웨이 항공의 유럽행 비즈니스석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파리의 샤를드골 국제공항에 와 있는데요. 티웨이 항공이 여기 파리에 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이번에 뭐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 티웨이가 아시아나랑 대한항공보다는 좀 저가 항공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파리에서 인천으로 가는 티웨이 항공의 비즈니스 클래스 기내식과 탑승 방법들 소개해드릴게요. 한국 돌아갑시다. <laughs> 빨리 가고 싶다, 한국. <laughs> 끝났나요?
지금 결제가 계속 그 decline으로 떠가지고요.
카드 바꿔드릴까요?
아, 혹시
그럼요. 여기 보니까 지금 한국 승무원분이 계셔서 막 좀 어려운 부분 있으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짐이 두 개여서 좀 부탁을 드렸더니 <laughs> 네. 아니, 지금 오니까 여기 티웨이 항공은 저가 항공이어서 이렇게 비즈니스석이 없대요. 근데 탑승구 2층으로 올라오니까 카페 같은 곳도 있고 간단하게 먹는 데가 있어서 저는 여기 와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찍 오시면 안 돼요. <laughs> 라운지가 없어요, 티웨이는. 지금 연착이 살짝 돼서 비행기를 구경하고 있는데 밑에 있는 차랑 비교해보면 비행기 크기가 유럽 오기에는 살짝 좀 작은 느낌이 있어요. 한국에서 보는 뭐 제주도 가는 티웨이 항공보다는 좀 크긴 한데 비행기가 많이 흔들릴 거라고 예상이 좀 됩니다.
이쪽은 비즈니스 지금 먼저 탑승하고 이제 옆에서는 이제 이코노미 지금 탑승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et's go! 네.
한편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같이 끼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자리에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즈니스 시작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이미 예약한 B2 좌석이라는 곳이고,
티웨이 가족 여러분, 서울 인천국제공항까지 가는 티웨이 항공
생수, 컵라면 되는구나, 음료. 지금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탔는데 여느 비행기 비즈니스처럼 공간 꽤 넓고요. 저는 지금 2열에 2좌석을 앉았는데 이코노미로 지금 비상구 자리 같은 건가 봐요. 앞에는 굉장히 넓은데 다른 분들처럼 선반 밑에 이런 수납 공간이 좀 없는 비교점이 따로 있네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수납 공간을 원하시면 1열이나 3열로 좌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여기 탑승하자마자 음료가 제공이 되는데 샴페인이든 주스든 물이든. 아, 저기 여쭤볼게. 혹시 뭐 와인 같은 거 따로 지금 마실 수 있어요?
저희 콜라랑 커피랑 차 제외하고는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여정에서 와인이 1도 하나도 없어요?
제가 무료로 제공되는 와인은 따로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주류 리스트 같은 게 있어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네. 한 잔씩 파는 거예요?
와인은 이렇게 잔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잔으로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신 말씀해 주십시오.
네. 몰랐다, 이거를. 어머나 세상에나. 여기 맥주 있고 위스키 있고 이렇게 술이 있어요.
식사가 준비되어 있는 메뉴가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비빔밥, 치킨 데리야끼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뉴판이 따로 없이 이렇게 주문을 받는 거예요?
네, 따로 준비되어 네, 메뉴판은 따로 없습니다.
아, 메뉴판이 없어요? 두 번째 식사로는 뭐가 나와요?
두 번째 식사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 죽 오믈렛.
그걸 안 먹고 그냥 앞에 거 두 개만 먹을 수 있는지 체크만 해봐 주시겠어요? 안 되면 얘기해 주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여쭤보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아, 예.
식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메뉴 중에 원칙적으로 한 분당 하나씩만 저희가 제공이 가능할 것 같고요.
아, 네네네.
한 분당 하나씩.
아니면 뭐 음식을 추가가 되는 거예요? 구매할 수 있는 음식이 있어요?
저희 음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노선마다 저희가 조금 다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 가지 메뉴 무상 기내식으로 실려가지고 가능하시고요. 다른 노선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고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때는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음식이 모자란 사람은 추가로 먹을 수가 없어요?
네, 요거 판매하고 있는 거나 간편 식사로 준비되어 있는 라면이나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 거 라면이랑 떡볶이 이렇게 있고요. 오늘은 약간 기내식 소개보다는 이런 티웨이 항공이 있다 정도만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네, 일단은 지금 아주 저에게는 충격적입니다. 자, 이렇게 식사가 나왔는데요. 식사 나오는 순서별로 와인을 하나 주문하고 있는데 하네요. 샐러드 개념으로 나온 것 같아요. 해산물 샐러드 개념. 모든 주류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서 총 3개까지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늘 참고로 또 제 앞에 여기 화면이 안 된다고 해서 저는 지금 11시간 동안 술도 못 마시고 큰일 났네. <laughs> 어떡해. 일단 그래도 설명드려야겠죠? 이게 비빔밥인가 보다. 어머, 비빔밥도 이렇게 알루미늄 그릇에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것도 이렇게 어디다 부어서 알아서 먹으라는 건 것 같아요. 지금 10월 초인데 8월부터 이제 운행했다고 하니까 주 5회 운행을 한대요. 문제점들을 좀 더 보완을 하면은 저렴하게 이렇게 유럽을 여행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또 좋은 공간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조금 개선이 빨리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 좌석도 지금 너무 불편해요. 이렇게 딱 돼야 편한데 지금 이게 목을 이렇게 계속 건들고 있어서 좌석도 너무 불편하고, 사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이코노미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전첨이랑 후첨 소스 나눠져 있으니까 둘 다 넣어서 드시면 돼요.
일단은 비즈니스라고 하기에는 넓게 공간을 쓴다 정도. 근데 이 안에 부속국으로 들어와 있는 서비스까지 생각을 한다면 다른 타 아시아나랑 대한항공의 이코노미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것들이 많다. 어차피 이코노미 식사에 술도 포함이 안 되고 좌석이 넓다곤 하지만 일단 이거 목덜미도 너무 불편하고, 그리고 아직 직원분들도 이게 익숙하지 않은지 제 옆자리 분은 다른 사람들 식사 거의 끝날 때까지 식사를 못하고 있는 그런 미숙한 부분도 아직 있어서 조금 자리가 잡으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비즈니스를 싸게 이용을 하겠다 하면 이 비즈니스에 대한 인식이 되게 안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비행기에 타자마자 이륙하기 전 나오는 음료 제공부터 끝이지만 음식도 코스로 제공되고 와인도 샴페인, 화이트, 레드가 종류별로도 다양하게 있고 술도 원하는 만큼 엄청나게 취하게 마시지는 않겠지만 주량에 맞게끔 이제 스튜어디스 분들이 이제 상태를 보고 적당하게 주시거든요. 원하시는 만큼. 근데 거기에 비해서 여기는 비즈니스라고 하기엔 좀 어렵다.
특히 저는 분명히 290만 원 정도의 금액을 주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서비스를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아쉽다. 오늘 지금 화면도 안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미리 고지가 되지 않나. 그리고 저희가 1시간 이미 늦었는데 그런 거 문자도 안 오더라고요. 원래 연착되면 문자가 오거든요. 저는 기내에서 먹는 기내식과 와인을 너무 좋아해서 아무것도 안 먹고 왔는데 약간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쉽네요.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좀 단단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 파리에서 인천항의 티웨이 비즈니스 리뷰였습니다. 또 이조차 저에게는 또 하나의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그럼 주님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꿀팁에서 만날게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